크리스 취미생활. 안녕하세요, 크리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장박을 했었던 강화도에 위치한 산들의 캠핑장이란 캠핑장에 와 있습니다. 오늘은 그냥 멀리 가고 싶지 않고 그냥 가까운 데서 한여름에 제가 어떻게 캠핑을 하는지, 올여름은 제가 어떻게 더위를 대비했는지 좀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일단은 한여름이 되면 이 캠핑장을 자주 올 것 같아요. 이 캠핑장이 솔직히 view는 별로 없는데 수영장이 너무 잘 돼 있더라고요. 마스크는 제가 벗은 게 지금 여기 지금 사장님도 없고 잠깐 자리를 비우셨어요. 워낙 친한 분이라 잠깐 먼저 들어와도 된다라고 하셨고 캠핑장에 아무도 없습니다. 일단 이 캠핑장에 수영장이 잘 돼 있다라고 했잖아요. 보여드릴게요. 미쳤죠? 여름에는 여기 많은 분들이 오기 때문에 사장님이 안전요원도 고용해서 배치해 두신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여기에 캠핑을 안 오더라도 수영장을 이용하기 위해서라도 자주 올 것 같아요. 간단하게 텐트 하나 쳐놓고 여기서 수영하면서 놀러 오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 괜찮죠? 한 가지 아쉬운 건 수심이 좀 얕아요. 제일 깊은 데가 1m. 그래서 어린아이들이 놀기에도 적당할 것 같고요. 또 성인이 놀기에도 부족하진 않은데 조금 더 깊으면은 잠수도 할 수 있겠지만 적당하다. 또 이쪽엔 아예 애기들 전용 풀장이 있어요. 0.6m. 제가 예전에 장박할 때 혹은 가을이나 겨울에 캠핑할 때 이 거리를 차 타고 지나오는 영상을 많이 찍었어요. 인상적인 게 여기를 지나올 때는 풀잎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여름엔 여기 좀 덥지 않을까 라고 생각했는데 보시면 여름이 되니까 풀로 무성하게 녹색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림자도 제법 있어요. 지금 시간을 계산해 보니까 지금 10시 50분이거든요. 13번이 여름엔 best place인 것 같아요. 보시면은 나무가 두 그루 있는데 한창 더울 시간인 지금에 딱 이 정도 나무 두 그루가 그림자를 이렇게 비춰주고 있죠. 자, 그럼 오늘도 노동을 시작해 봐야죠. 더워. 제가 미니멀웍스에서 산 이 장갑을 노동용으로 쓰고 있는데 되게 좋아요. 손에도 딱 맞고 편하고 이쁘고, 근데 여름엔 좀 더울 것 같습니다. 여름이니까 선풍기.
저번에 미니멀 했으니까 오늘은 가마보코를 세팅할 거예요. 짐을 다 내리기 전에 일단 텐트부터 쳐보려고 해요. 저번에 한번 쳤는데 오늘은 제 인생 두 번째 가마보코 설령. 카메라 위치를 약간 그림자 쪽으로 놔뒀어요. 비록 저는 띠앞볕에서 일해야 되지만 적어도 카메라 너만큼은 시원해라, 뭐 이런 배려는 아니고 그냥 각도 잘 나오라고 거기 놔뒀습니다. 자, 여기 아일렛 조절부에서 이 줄을 최대한 타이트하게 다시 당겨주세요. 이렇게 세우면 텐트가 자립이 됩니다. 설치 끝. 너무 더워서 수건을 매달고 일하고 있어요. 어릴 때 택배 상하차 알바할 때 빼곤 수건 이렇게 써본 건 처음인데, 휴, 더워. 이렇게 메쉬창을 다 개방해줬어요. 여기도 이너 텐트를 칠 건데 여기도 이렇게 열어둘 수가 있고요. 여기는 개방을 해서 이너 텐트 칠 출입구로 쓸 겁니다. 와, 진짜 더워. 메쉬창을 열어놓은데도 햇빛이 지금 되게 직사광선으로 때려박고 있기 때문에 너무 덥습니다. 마치 온실에 온 것 같아요. 여기 문 같은 경우는 개방을 안 해놨어요. 왜냐면은 벌레 들어오니까. Realmente es calor. 그 사이에 메쉬창에 벌레 낀 거 보세요. 와, 장난 아니다. 여름엔 메쉬망 필수. 아, 너무 더워. 잠깐 쉬었다 갈게요. 오씨, 너무 덥네. 간만에 워터저그에다가 얼음을 가득 담았습니다. 워터저그는 솔직히 물통이라 하기보단 뭐 얼음통이죠.
그 사이에 세팅을 다 마쳤습니다. 일단 텐트가 너무 넓은데 두 명만 있을 거라 이렇게 미니멀하게 세팅을 했어요. 저거를 테이블로 쓸 거고요. 침실은 일부러 이렇게 메쉬를 안 열어놨어요. 여기에다가 에어컨을 틀어 놓을 거기 때문에. 제가 구매한 이 제품은 캠핑콘이라는 브랜드의 캠핑용 에어컨입니다. 가방 포함 41만원 정도에 구매를 했고요. 자세한 리뷰는 제가 다음에 따로 리뷰편을 준비해 볼게요. 자바라가 생각보다 길어서 이렇게 밖으로 뜨거운 공기를 빼주고 있고요. 만져보면 더운 공기가 바로 느껴집니다. 문을 닫아 놓을게요. 그리고 요거는 파리바게뜨랑 노르디스크 콜라보한 아이스박스입니다. 저도 이걸 get했죠. 그 형이 오기 전에 빨리 라면 하나 먹으려고 합니다. 자, 이게 모듈식으로 이렇게 늘어나기 때문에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점심으로는 간단하게 라면을 먹을 겁니다. 일단 맛있게 먹으려면 곰탕 국물, 농심 신라면 건면입니다. PPL 아니에요. 면을 투하, 그리고 야채 종류, 파, 계란은 웬만하면 풀어서 넣어주는 게 더 맛있어요. 싹 고추도 조금 넣어주고 먹습니다. 아니, 생각해봤는데 왜 실내에서 고생을 하고 있나 싶어요. 이렇게 밖에 나와서 나무 그림자에서 먹으면 제일 시원한데. 자, 라면이 끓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따 곱창 먹을 때 먹으려고 아껴둔 건데 청하를 조금 마셔보려고 합니다. 부추. 좋다. 텐트 안에 있으면 체감 온도가 거의 30도 되는 것 같아요. 땀이 뻘뻘 나는데. 술을 섞어 먹는 스타일은 아닌데 어차피 이건 음료수잖아요. 논알콜 맥주니까.
면은 끊어먹은 게 아니라고 매웠습니다. 자, 이제 설거지를 다 했고요. 얼굴 빨개진, 혀도 꼬였어. 얼굴 빨개진 거 봐요. 너무 더워서 설거지 이렇게 해놨고요. 들어가서 좀 쉬려고 하는데 찝찝하잖아요. 그래서 샤워 한번 해주고 들어가서 잠깐 낮잠 잘까 싶어요. 소음만 궁금하실 것 같아서 들려드릴게요. 옆에 있는데 밤새 틀어도 그렇게 신경 쓸 것 같지 않아요. 옆 사이트에 그렇게 민폐될 정도의 소음은 없습니다. 오, 인상적인데? 저 거실에 사방으로 메쉬를 열어놨잖아요. 여기는 다 폐쇄해놨는데 그래도 시원합니다. 그렇게 덥지가 않아요. 막 에어컨을 엄청 큰 실내 에어컨을 튼 것처럼 막 추운 바람은 없는데 이렇게 밀폐된 공간에 떼앞볕에 이렇게 햇빛이 들어오고 있잖아요. 그런데도 요 이너 텐트 안에는 막 엄청 차갑진 않은데 선선한 느낌을 주고 있어요. 지금 온도를 보면은 실내 온도가 거의 한 20도 정도까지 떨어진 것 같습니다. 열일하고 있죠. 이제 서큘레이터로 실내의 이 찬 공기를 회전시켜 주면은 충분히 닫아놓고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딱 이 정도 이너 텐트, 가마보코 large inner 텐트 정도는 커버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시원하다. 여기에서 나오는 바람 자체는 되게 차가워요. 시원합니다. 진짜 에어컨 바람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실내를 19도까지 맞춰 놓을게요. 지금 설정 온도 18도로 해놨고요. 서큘레이터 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은 다 닫아놨고요. 보통 이 정도면 더워 죽겠지만 뭐 잘만 합니다. 땀도 한 방울 안 나고요. 리오가 오길 기다리면서 좀 한숨 자야죠. 자, 지금 오늘 놀러 오기로 했던 리오 형도 옆에 와 있고, 그리고 예전에 에베이터란 차를 끌고 딸이랑 왔었던 형도 오늘은 그 형만 놀러 오기로 했어요. 그래서 그 형 기다리고 있는데, 오늘 저녁으로는 인터넷으로 산 곱창, 모든 곱창 3인분이랑 그리고 이렇게 야채류를 샀습니다. 그리고 햇반을 지금 끓이고 있고, 나중에 오기로 한 형은 급작스럽게 온 거예요. 그래서 고기랑 뭐 이것저것 사온다고 하네요. 자, 일단 야채를 좀 세팅을 해놨는데 좀 더 잘게 써는 것만 좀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세 번째 게스트가 도착했습니다.
다 나와? 안 나오지?
곱창이니까 술이랑 먹겠습니다.
맛을 볼게요.
맛있다.
야,
괜찮지?
와, 대박입니다. 야, 이거는 뭐 말로 표현이 안 된다.
아, 좋다. 안녕하세요, 크리스입니다. 아침이 밝았습니다. 제 머리 몰골을 보시면 방금 자다 깬 걸 아시겠죠? 오늘 머리가 역대급으로 되게 재밌게 나왔어요. 약간 시골에 마당에 묶여있는 불쌍한 누렁이, 관리 안 된 누렁이 머리털 같죠? 날씨가 되게 흐리는데 오전 중에 비가 온다라는 얘기가 있어서 빨리 치우고 집에 갈 준비를 좀 해야겠습니다. 이 형들이 아직 자고 있어요. 지금 7시 반인데 아침 메뉴로는 크루아상 생지를 와플기에 구워준 다음에 생크림이랑 시럽을 뿌려서 준비해 줄 거예요.
그 사이에 다 익은 와플을 꺼내줍니다. 그리고 메이플 시럽. 맛이 있겠지만 몸에는 안 좋다는 거. 이 생크림이 뜨겁다 보니까, 아니 생지가요, 빨리 녹고 있습니다. 맛있다. 역시 와플은 달아야 돼요.
그러니까 달달한 게 생크림이 아니라 시럽이라서 그런 거야.
그치? 훨씬 낫다. 아이스 커피, 와플.
아, 나 나오고 있네. 크로와상 생지를 보고 있는데 일본몽이네요. 고메 마사이. 크로와상.
아,
크로와는 누군가요?
크로와상 고멘나사이.
크로와짱. 고메마사이. 크로와는 뭐하는 놈일까?
이제 밥을 다 먹고 집에 갈 준비를 해야죠. 근데 카메라를 켜놓은 게 촬영을 시작할 거긴 하지만 면도하기에 좋아요. 텐트를 치운 다음에 지금 시간이 이제 9시 50분입니다. 집에 가다가 근처 뭐 단골 카페가 있거든요. 형들이랑 커피 한 잔 또 하고 집에 갈 생각입니다.
1, 2, 3, listen.
자, 이제 부랴부랴 다 치웠습니다. 지금 영상을 다 못 담은 게 갑자기 비가 좀 쏟아져서 <clears throat> 바로 차에 다 때려 박았어요. 정리가 만족스럽진 않은데 더워. 이것만 싫으면 끝. 으아라라. 힘드네. 자, 되게. 자, 끝났습니다. 오늘 캠핑은 여기서 마치기로 해야겠고요. 땀이 계속 나네요. 오늘 햇빛이 안 들어서 그래도 좀 시원한 편인데 워낙 격하게 움직여서 땀이 나네요. 비가 오기 전에 나이스하게 철수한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텐트가 약간 비에 젖긴 했는데 놔두면 마르겠죠. 영상을 마치기 전에 또 한번 말씀드릴 텐데 제가 자동차 채널을 <laughs> 운영하고 있어요. 계속 언급해서 죄송한데 여기 하단에 제가 운영하는 자동차 채널 MOTOR CnR 링크도 걸어 놓을 거고 영상 마지막에도 남겨둘 겁니다. 그러면 자동차 채널도 와서 구경해주세요. 최근에 랭글러 시승도 했는데 거기에서 캠핑 중독자가 랭글러를 어떻게 리뷰하는지 자세히 얘기를 했으니까 랭글러에 관심 있으신 분들도 놀러와서 보시면 될 겁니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크리스였습니다.